무슨 반찬을 만드는 겁니까?
이거는 먹어본 사람은 안다, 얼마나 맛있는지. 밥도둑입니다.
내일 하라니까. 몸 아파갖고 스케줄도 다 취소해놓고서 무슨.
와, 이거는 그거랑 그거랑 다르지. 달아!
<laughs> 뭔데 그게?
빠바바바바밤 빰빰빰 통일부 장관 상을 받았는데 이게 왔어. 빠밤! 온누리 상품권이 왔어. 부천시장에 갔어. 이 십만 원어치를 사서 여보를 백만 원만큼 행복하게 맛있는 걸 사오겠어. 오이절임과 무절임, 고수도 절여서 이백만 원의 행복을 느끼게 해주겠어.
아, 지금 야채 별로 맛 없을 텐데 비싸고. 아, 좀만 이따가 하라니까는 그냥 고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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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집이. 야, 그 상품권으로 많이 샀습니다. 오이 너무 비싸요. 이 작은 오이 더 비싸요.
아,
이 옥파 더 비싸요. 무말랭이, 땅콩과 콩나물 그리고 무 너무 비싸요.
고추말랭이. 야, 내가 살려면 항상 비싸더라.
비싸요. 무슨 반찬을 만드는 겁니까?
고수.
기름을 넣고 또 옥파를 넣고 땅콩을 넣고 땅콩 껍데기도 다 깠어요.
깠어요.
그거는 소금 넣어주고 더
소금.
시원해, 시원해.
큰 그릇이 없을까?
시원해.
<laughs>
그러네. 내가 좀 양을 작게 했어야 되는데. 이게 오빠 코리안 고수가 있고 중국 고수가 있어요.
음. 중국 고수 우리나라 못 들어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저기 시장에서 사면 왠지 중국 고수 맛이 나는데.
얼마나 통이어야 될까요?
음, 어, 그 정도면 될 것 같으면. 이렇게 해서 저녁에 딱 숙성해 놓으면 간장에다 막 팍 재워버리잖아. 그럼 얘가 죽이 돼버려.
음. 맞아.
금방 저번에 한번 그렇게 해도 먹긴 한데 이게 그중에 맛있어. 이거는 먹어본 사람은 안다, 얼마나 맛있는지. 밥도둑입니다. 좋아하시는 분에게는. 음. 내일 아침은 맛있을 예정입니다.
음.
볶은 듯 안 볶은 듯한 약간 그런 맛이야. 근데 이거를 완전 볶아버리면 또 맛없고. 짠! 여보를 위해 준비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오빠 이것만 있으면 돼. 그냥 밥에다가.
내일 하라니까.
아니 이거 이제 졸여놔야 내일 할 수 있어. 와,
몸 아파갖고 스케줄도 다 취소해놓고서 무슨.
이거는 그거랑 그거랑 다르지. 이거 어떻게 먹어?
지금 먹고 있잖아. 뭘 어떻게 먹어.
달아!
<laughs> 이거 원래 피클용 오이 막 이런 건데.
솔직히 한국에 다 좋은데 오이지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갖고 너무 물렁물렁해. 아무래도 내가 오이지가 너무 먹고 싶어 오빠. 셋째가 생긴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요즘에 계속 먹는데 빠치나?
<laughs>
와, 오빠 이거 씨도 없어, 씨도 없어. 이 오이로 하면 이건 진짜 발로 담궈도 맛있는 거다.
냉장고 자리 없어.
아, 이거 김치냉장고 김치통에다가 다 해서 넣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 오빠. 김치냉장고 지금 비어있어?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먹을게. 여보가 이제 먹어봐. 얼마나 맛있는가. 진짜 얼마나 맛있는가.
이걸 또 언제 다 하려고.
아이 금방금방 이 큼직큼직하게 써놓은 거라서 오빠 금방 끝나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
내가 북한 오이지 해준다고 그래서 어머님 엄청 기대하고 있다니까. 어머니 이제 이거 드셔보시면요, 한국 오이지 물렁물렁하고 못 먹어요. 이제부터 제가 이렇게 하면 우리 집 대대손손 애미나이들 다 이렇게 배워서. 솔직히 눈은 내려오고 있어. 약을 먹어갖고 내가.
지금 코, 코맹맹이 소리나 목소리도.
아니 근데 오빠 너무 좋다.
<laughs> 뭘 좋아해.
절이잖아.
응.
파란 게 그대로 있다. 오이가 원래 절이면 누렇게 되거든.
응.
파란 대로 먹을 수 있는 오이다. 야 이거 정말. 아.
나도 이제 카메라 끄고 좀 썰겠다.
<laughs>
이거 하루 종일 해야 된다. 아직도 한참 남았다. 다 썰었습니다.
됐습니다. 북한에서는 새까만 데서 뭐 이렇게 막 파리도 꺼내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 소금 봐. 아우 오빠 이런 걸로 어떻게 안 맛있겠나. 이거 있잖아 오빠, 이제 내일 아침에 물이 이만큼 찬다.
응. 그치.
이 눈덩이 같은 이 소금 좀 봐. 남조선 소금. 이거 봐, 이거 봐. 소금만 봐도 이게 남조선이 티나. 이 소금도 달라. 하긴 뭐 공기도 다른데. 소금을 좀 강하게 강하게 해야 돼. 강하게. 그래야지 물이 쫙 빠지니까.
그치.
내일 아침에 물 다 꽉 절이고 물이 다 빠진 다음에 다시 굵은 소금을 한 번 더 소금을 해야 됩니다. 아, 하여튼, 하여튼 내일 보여드릴게요.
응.
끝. 이거 끝났단 말이야. 없어.
네, 또 물을 하는 겁니까?
어, 이거 무, 무절임도 금방.
또 언제 썰으려고.
아니, 그거 금방 썰어, 오빠, 이거는. 진짜 이거 금방 끝났어. 끝났어, 그냥. 이거는 그냥 이렇게. 이거. 응. 응. 무슨. 이제 이것도 북한에서는 닭강이라 그러는데 한국에서 뭐라 그러지?
닭강이 일본 말이라 그래갖고 또 없앴지.
북한 다 쓰고 있는데 벤또, 닭강.
어제 거를 다 쌈에 넣은 겁니까? 어, 물이 계속 나오는구만요.
이거를 하루 종일 여보 바위돌을 놓고 지들거야 되거든?
응.
근데 바위돌이 없어서 머리 좋은 여보가 한번 생각해봐.
파이가 어딨어?
이 지금 오이가 있잖아?
응.
얘가 그냥 쫙 그 짠물이 다 빠져서 꼬들꼬들하게 돼야 되거든. 그래야지 씹을 때 꼬드덕 꼬드덕 소리 나거든.
아, 꺼더덕 꺼더덕하게 하려고?
응, 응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이거 다라에다 물 받아서 넣으면 올리면 되잖아.
화장실 욕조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여기다가 이 빨간 통에다가 물 받아야 되겠네, 오빠. 어. 이야. 뭐?
두 개 같이 올리려고?
어.
안 넘어지려나?
자, 이렇게 하고 물을 받아야지. 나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. 이런 혁명적인 방법이. 나는 계속 한국에서 못해 먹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, 어, 돌을 없잖아.
어디서 돌, 돌 주워 와야 돼?
한국은 주실 데도 없어. 이렇게 큰 돌을. 이야, 우리 오빠 천재다. 어, 뚝뚝 떨어진다, 오빠 물.
응, 어, 점점 빨라지고 있어, 떨어지는 속도가.
이제 이렇게 하고 이거 버릴 거 아니야, 이 물을.
예린이 목욕시켜.
얘를 목욕이라도 시켜.
이제 일 갔다가 오면 꼬독꼬독 해지겠죠?
갔다 오겠습니다. 일 갔다 오면 네.
일박 이일 장기 프로젝트. <laughs> 어, 오이지 담그기.
그러네. 오이지 담그기 장기 프로젝트 북한식으로 해보기 끝났습니다. 우리 오이지는 조선에서 해먹던 오이지는 요렇게 팔았습니다. 아, 이것도 작다 이거 그러겠구나. <laughs> 빨간 테다가 한번 버무려야 되겠다.
<laughs> 이건 또 너무 크지.
중간이 없어요. 응?
중간에 <laughs> 사서 중간 다 어디다 팔아먹고. 피곤하, 좀 쉬자.
음, 어, 쉬자, 쉬자, 빨리.
응? 매갈이 없다고 힘 없다고 지금 아프다고 그러면서 지금 일을 계속 만들어.
아이고, 이건 일이 아니지, 이거는. <laughs> 김매기하고 나가서, 어? 모내기하고 물 기르고 다니고 어깨다가 이렇게 지게 이고 그런 거 일이지.